안녕하세요. 탐색의 시간 태양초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힘이 들 때가 있죠. 일 때문에, 상사, 동료, 후배 같은 사람 때문에, 또 종사 중인 업황 때문에, 개인적인 사유로, 가끔은 몸이 너무 고돼서 등 다양한 이유로 우리 직장인은 지치고 또 힘듭니다. 힘들 때는요, 힘들다고 말해도 됩니다. 말하지 않으면 주변에서는 잘 몰라요. 적당히 알게 하고 즉시 적절한 도움을 받으세요. 그렇지 않고 상황이 악화될 때가 되어서야 에스오에스를 친다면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타민 고용량을 복용하면 하루 이틀 만에 나을 수 있는데 묵혀두었다가 병원에 입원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가끔 도움을 청하기가 쉽지 않다는 분들이 계세요. 스스로가 너무 나약해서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게 아닌가, 또는 나의 약한 모습을 드러내서 우습게 보이거나 공격할 빌미를 주는 것이 아닌가 하고 괜찮은 척, 강한 척 가드를 올리고 그 안에서는 혼자 곪아가는 사람들도 꽤 있죠. 괜찮아요. 알리고 도움을 청하세요. 동료들은 생각보다 도움 주기를 좋아합니다. 뿌듯하고 보람이 있거든요. 타인을 돕는 경험을 통해서 자기 효능감을 강하게 느끼는 겁니다. 만약 동료들에게 부담이 되는 수준이라면 그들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지레짐작만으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도와달라고 말하세요. 저도 최근 부서원 한 명이 이른 아침부터 면담 요청을 해왔어요. 중요한 업무를 준비하면서 너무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본인이 평일 저녁과 주말 등 개인 시간까지 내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 업무량이 많고 요구 수준이 높아서 일정을 맞추기가 어려우니 도와달라 하는 내용이었어요. 결과적으로는 팀 내 선배 여러 명이 조금씩 일을 맡아서 해주기로 했는데요. 선배들은 후배를 도와줘서 뿌듯하고 후배는 선배들의 배려와 지원을 경험해서 고맙고 일은 또 일대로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을 테죠. 정말 다들 망설임 없이 발벗고 나서줘서 부서장인 저도 우리 부서원들에 대해 한 번 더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한 도움을 청하는 과정에서 나의 취약한 모습을 상대에게 보여줌으로써 심리적으로 한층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나를 하찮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인간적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혼자서 알아서 다 하겠어 하는 기조일 때는 바늘 하나도 안 들어가는 냉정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따라서 도움을 통해 인간관계가 더욱 두텁고 단단해질 수 있답니다. 이처럼 도움을 청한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특히 함께 일하는 회사에서는 적당히 도움을 청해도 됩니다. 물론 여기서 적당히가 항상 중요하죠. 다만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도움을 갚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도움을 받았다는 것은 도움을 빚졌다는 의미이므로 도움을 갚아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도움을 갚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손을 내밀어준 그 당사자에게 커피나 밥을 사는 그런 직접적인 상환이 될 수도 있지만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제삼의 다른 동료에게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기꺼이 내주는 것, 또는 헤매고 있는 후배에게 노하우를 알려줌으로써 우리 부서 전체를 따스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다 포괄하는 것입니다. 즉, 도움의 선순환을 이루는 것이죠. 물론 가끔 배은망덕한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저도 저의 영상들을 통해서 give and take는 항상 기브가 먼저라는 것을 강조하면서도 give and take는 맹목적인 기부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했죠. 몇 번 도움을 주었는데 어떤 식으로든 입을 싹 닦아버리는 사람이 있곤 합니다. 심지어는 본인의 정당한 권리라는 듯 계속 요구하는 사람 또는 받아먹기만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사람을 맞닥뜨릴 가능성이 있죠. 그럴 때는 요 정도 수업료를 내고 저런 사람을 걸러냈으니 썩 나쁘지 않은 거래다 라고 생각하고 훌훌 털어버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런 사람은 다소 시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결국 실체가 탄로나고 말더라고요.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필요로 할 것 같은 지인이 떠오른다면 공유하기를 통해서 알려주세요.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탐색의 시간 태양초였습니다.